안녕하세요. 도로교통공단 대전 세종 충남지부 소통하는 교수 김세나입니다. 오늘은 운전자들이 무심코 한 불법 주정차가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그 사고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나라 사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단기간 안에 자동차가 급증했기 때문에 고질적인 주차 부족 문제가 사실 불법 주정차 문화를 양산하는 데 일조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워낙 또 습관이 배어 있다 보니까 주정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편한데, 좀 더 가까운데 주차하고 싶어서 불법 주정차를 택하는 분들도 왕왕 계시죠. 자, 특히 야간에 지방 같은 경우는 도로의 양쪽 가장자리를 모두 주정차하고 있는 차량들이 잡아먹고 있는 경우 굉장히 흔한 풍경이에요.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야간에 도로에서 주차할 때는 점등 의무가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야간에 도로에 주차할 거면 밤새 불 켜둬야 됩니다. 도로교통법에서 명시하고 있어요. 설사 그곳이 주정차 금지구역이 아니라 할지라도 만약에 점등하지 않은 채 야간에 주차하고 있다가 다른 차와 사고가 났을 때 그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관련된 도로교통법 조항 살펴볼게요. 제37조 차와 노면전차의 등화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자, 모든 차의 운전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심지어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전조등, 차폭등, 미등과 그 밖의 등화를 켜야 한다. 그때가 언제냐면 밤에, 도로교통법상 밤이라고 하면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니고요. 해가 진 후부터 해가 뜨기 전까지 그 시간대를 말합니다. 어두운 시간대. 밤에 도로에서 차 또는 노면전차를 운행하거나 고장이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도로에서 차 또는 노면전차를 정차 또는 주차한 경우 반드시 점등 의무가 있습니다. 자, 관련된 사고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결국 사고가 났을 때 이 운전자를 처벌할 수 있는 근거는 도로교통법에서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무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자, 관련된 사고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각이 새벽 5시쯤 해가 뜨기 전이어서 굉장히 어두운 시간대였고요. 비가 와서도 시야 확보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박스 차량 쭉 직진하다가 갑자기 퉁! 뭐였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이게 뭐예요? 화물차가 도로 가장자리에 약간 삐딱하게 주차하고 있었어요. 화물차의 뒷부분에 직진하다가 사고를 당한 겁니다. 자, 안 보이죠? 어두운 시각, 불법 주정차하고 있는 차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점등 의무 있는 겁니다. 도로에 야간에 주차할 때는 그래서 불을 켜둬야 한다는 의무사항이 있는 거예요.
자, 이와 굉장히 흡사한 아주 유사한 사례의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지난 2010년에 내려진 판결인데, 운전자 갑이 도로 갓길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 뒷부분을 충격하여 상해를 입은 사안에서 차량을 갓길에 주차함에 있어서 미등 및 차폭등 켜지 않은 운전자 을의 과실과 당해 사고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판단한 원심을 수긍한 사례, 대법원 판례예요. 사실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심지어 주차된 지점이 주차 금지구역 아니었어요. 주차 금지구역 아니었는데 일단은 해가 져 있던 상황, 어두운 시각이었고 사고 지점에는 가로등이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두웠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로교통법상 미등과 차폭등을 켜두어 다른 차의 운전자가 주차 사실을 쉽게 식별할 수 있게 하여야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교통에 장애가 됐다는 거죠. 결국 사고가 났기 때문에. 결국 이 사고의 원인은 미등과 차폭등을 켜놓고 있지 않았다는 거, 야간에 주차하면서. 그리고 차가 약간 요 경우도 피고 차량의 왼쪽 바퀴가 뒷바퀴가 2차로의 오른쪽 차선 위에 걸쳐진 상태로 약간 삐딱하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사고가 났다고 인과관계를 인정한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또 다른 사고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도로 가장자리에 특히 대형 차량들, 화물차라든지 버스라든지 트레일러들 도로 가장자리에 야간에 주차해 있는 경우 사실 흔하죠. 자, 사고가 보시면 이 차 한 대가, 승용차 한 대가 미끄러져요. 왜 미끄러졌는지는 원인을 알 수 없지만 미끄러지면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튕겨서 화물차 쪽을 추돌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가 찌그러졌고 파손됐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차에 타고 있던 4명 중 2명이 사망한 사고입니다. 보시면 노면에 황색 실선이 두 줄짜리죠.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에 차를 불법 주정차했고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사고 피해가 커졌죠. 이 화물차만 없었더라도 이렇게 사고 피해가 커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불법 주정차 화물차주에게는 유죄가 인정되었고, 그리고 심지어 지난 2021년에 울산에서 트레일러가 도로 가장자리에 주차하고 있었는데 역시 점등하지 않았죠. 점등하지 않은 채 주차하고 있었는데 승용차가 추돌하면서 승용차에 타고 있던 한 명이 사망했어요. 그 사고의 경우 이 화물차주에게 금고 6개월이, 즉 실형이 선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이게 불법 주정차가 사실 너무나 만연해 있는 악문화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정차 할 수 있는 곳인지 할 수 없는 곳인지부터 구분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주차할 때 여기서 지금은 주정차 할 수 있는 선은 어느 선일까요? 주차 가능한 선은 어떤 선이고 정차 가능한 선은 어떤 선일까요? 흰색 실선 구역에서는 주정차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황색 점선 구역에서는 주차는 안 돼요. 주차는 안 되고 다만 5분 이내에 정차, 잠깐 정차하시는 곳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황색 실선 같은 경우는 한 줄이든 두 줄이든 원래 원칙적으로는 주정차 금지 구역입니다만 다만 실선이 하나인 경우에는, 황색 실선이 하나인 경우에는 보조 표지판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주변에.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주정차 가능이라고 보조 표지판이 세워져 있다면 그 시간 안에서 주정차 하실 수 있다는 뜻이고요. 황색 복선 두 줄짜리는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 자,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에 어떤 곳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소화전 5m 이내, 횡단보도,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 사실 횡단보도랑 어린이 보호구역, 이곳에 주정차한 차량들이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사실 보행자가 위험해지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주정차된 차에 가려서 보행자가 안 보였다가 갑자기 나타나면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횡단보도, 어린이 보호구역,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 그리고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버스 정류소 10m 이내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입니다. 자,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들 안전신문고로 신고해 주십시오. 신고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안전신문고 앱 다운받으셔서 1, 2분 안에 신고하실 수 있어요. 사진 찍어서 어느 구역, 어느 지점이고 몇 시경이고 사진 찍어서 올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주정차가 때로는 다른 운전자와 다른 보행자에게 굉장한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사고 사례들처럼. 그래서 내가 주정차 할 때 이곳이 주차가 가능한 곳인지 주정차 가능한 곳인지 살피시고 내가 여기에 주차함으로써 혹시라도 다른 운전자나 보행자에게 위험과 장애가 되지 않는지 생각해 주시는 배려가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 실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하도로교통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